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2월 19일 금요일입니다. 관심 종목 정리는요, 주말 시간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오늘 매매가 되었던 이트론하고 이 피비파마 두 종목의 매매 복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이트론이 하한가를 가있던 상황이었는데요. 제가 이 종목을 이 600원 부근에 오면은 매수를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어제 타점을 이렇게 피보나치를 그려놓고 이 전체 파동의 382 부근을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왜냐면은 고점이 음봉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양봉까지의 파동으로 그렸을 때 이 0.5 부근을 타점으로 봤었는데요. 그리고 오늘 주가를 보면요, 정확히 여기를 터치를 하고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실시간으로 분봉을 보면서 대응을 하는 게 아니고 매수를 걸어 놓고요. 이 차트를 쳐다보지도 않고 바로 그냥 원하는 자리에다가 매도를 걸어 놓습니다. 그래서 700원 부근에서 매도가 되었고요. 매도가 된 이후에도 굉장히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분봉을 보면요, 아마도 이 부근에서 매수가 됐던 것 같고요. 조금 밀렸다가 크게 반등이 나올 때 700원 부근에서 여기에서 매도가 됐습니다. 저는 직장인이다 보니까 시세를 보지 않고 매매를 하기 때문에 분봉을 보면서 대응을 하지 않는데요. 분봉을 보면서 대응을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경우에는 이 3분봉상 이 5일선을 보시면 됩니다. 5일선을 보시면은 이 빨간색 선이 5일선인데요. 보통 거래량이 크게 터지면서 상승을 할 때 주도주일 경우에는요, 이렇게 5일선을 타고 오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다가 한 번은 5일선을 이렇게 터치를 하게 됩니다. 터치를 했을 때 바로 매도하지 않고요. 이렇게 강하게 거래대금이 터지는 종목들은 대부분 한 번은 꼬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재차 5일선을 터치할 때 이때 매도를 하시면은 조금 더 높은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매도하는 팁이고요. 그러면 제가 어제 하한가를 갔던 종목을 왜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한다고 했는지, 어떤 근거가 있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 결국에 주식은 과거 패턴을 반복한다는 건데요. 과거에는 어떤 패턴이 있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이처셀인데요. 이 부분을 보면요, 여기에서 하한가 표시가 되어 있죠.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강한 추세로 상승을 했고요. 피보나치를 그려보면요, 전체 피보나치의 이 382 부근까지 하락을 했었고, 양봉까지만 그려보면 바로 0.5 이 부분까지 하락을 하고 반등이 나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하한가를 갔죠. 고점에서 음봉이 나오고 그 다음날 하한가를 갔고요. 그 다음날 오전에 조금 더 밀렸다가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트론 차트하고 거의 비슷하죠. 이렇게 놓고 보면요. 고점에서 음봉이 나오고 다음날 하한가가 나오고요. 그리고 다음날 밀렸다가 크게 반등이 나오고, 지금 시간 외에도 6%만큼 상승을 했기 때문에 아마도 조금은 더 상승할 것 같습니다. 세력들이 이익 실현을 하는 그런 흔적이 전혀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큰 반등이 나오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다른 종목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텔콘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을 보면요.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양봉까지 그려놓고 보면은 이 부분이 0.5고요. 0.5와 382 부근에서 크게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저점부터 고점까지로 그려보면은 이렇게 그려보면요. 윗꼬리가 워낙에 이상할 정도로 길고요. 상승 추세가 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236 부근에 닿고 나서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부분은 지금 이트론의 차트하고는 조금 다른 부분이죠. 크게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그럼 과거에 크게 상승이 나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를 한번 또 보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인데요. 여기에서도 엄청난 거래대금으로 크게 상승을 했죠. 이때에도 여기 파란색 화살표 부분이 하한가 표시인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 큰 파동의 피보나치를 그려보면 전체 피보나치에서 0.5에 도달을 했고요. 그리고 이 추세가 지금 같은 경우에는 1차 상승, 2차 상승, 3차 상승이죠. 조금 더 작은 파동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한번 이렇게 그려볼게요. 그러면은 작은 파동에서는 0.5와 이 382 이 사이에서 반등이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큰 추세를 그려볼 때는 0.5 부근을 보고요. 또 윗꼬리가 달렸냐, 윗꼬리가 없이 양봉으로 마감을 했느냐에 따라서 타점이 조금씩 달라지고요. 상승하는 모습이 1차 상승, 2차 상승, 3차 상승까지 했을 때는 또 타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하한가가 나왔다고 해서 반등이 안 나오는 게 아니죠. 오히려 큰 반등이 나오게 됩니다. 또 다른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추얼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이 종목도 이렇게 한번 그려보면요. 이때 하한가가 나왔고 다음날 살짝 갭이 띄었다가 그대로 크게 하락을 했는데 이때에는 조금 더 밀렸다가 382보다 조금 더 밀렸다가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고점 부근이 양봉이죠. 세력들이 이익 실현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좀 크게 밀렸지만 그만큼 또 강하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종목이 이때 아마 악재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악재가 있기 때문에 더 크게 밀렸던 거고 그 이후에 큰 반등이 나왔고요. 지금 이트론 같은 경우에는 악재가 없이 밀렸죠. 그래서 하한가 다음날 조금 밀리고 당일에 반등이 크게 나온 거고요. 악재가 있을 경우에는 한 번 더 밀렸다가 반등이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이티넘 인베스트라는 종목이고요. 여기에서 하한가가 나왔죠. 그러면 파동을 이렇게 그려보면 이 종목도 악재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15%만큼 갭하락을 했겠죠. 그리고 하한가를 갖고 그 다음날 조금 더 밀렸다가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시장에서 강하게 움직였던 종목은 하한가가 나왔다고 해서 그대로 죽는 게 아니고요. 악재의 종류에 따라서 물론 다르겠지만 그 악재가 이 종목의 상승 이유를 모두 부정하는 내용이 아니라면은 어느 정도 조정 후에 크게 반등이 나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82보다 조금 더 밀린 상태에서 크게 반등이 나왔죠. 이 정도 반등폭이 대략 30% 정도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강한 흐름이 나왔고요. 한 종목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디엔씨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이때 당시에 반기문 관련주로서 대장주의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회사 측에서 반기문 씨와 관련이 없다는 공시를 내면서 재료 소멸로 크게 하락을 했고요. 거래대금이 굉장히 강했었는데요. 이때 당시 거래대금이 약 1,000억 정도인데 16년도에는 1,000억 이상 나오는 종목은 그 시장의 대장이었습니다. 이 종목을 보면요. 이렇게 양봉까지만 그려놓고 보면은 여기에서 하한가가 갔을 때 0.5까지 아직 도달하지 않았죠. 그리고 그 다음날 점하한가를 갔고요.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점하한가까지 갔고 그 이후에 조금 더 밀렸지만 그 이후에 다시 크게 반등이 나왔습니다. 이 반등 폭을 보면요. 작아 보이는 것 같아도 이게 70% 반등입니다. LH가 69%. 그리고 나서도 아주 크게 반등이 또 나왔습니다. 결국에 시장에서 강하게 상승을 했던 종목은 하한가가 나오더라도 대부분은 큰 반등이 나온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그런 과거의 데이터와 경험을 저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제도 이 부분을 타점으로 말씀드렸고 오늘 반등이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요, 피비파마가 있는데요. 이 피비파마는 어제 매수를 했었죠. 어제 이 0.5 부근에서 매수를 했고요. 하락할 경우에는 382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에 382에서 추가 매수가 되었고요. 바로 반등이 크게 나왔습니다. 이 종목도 보면 굉장히 강하게 상승이 나왔는데요. 마찬가지로 좀 큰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5일선을 보시면서 5일선이 한번 터치를 하고 꼬리를 단 이후에 다시 한번 재차 5일선을 하향 이탈할 때 이때 매도를 하시면은 조금 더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때 거래대금이 전에 비해서 얼마나 큰지 좀 확인을 하는 게 좋고요. 거래대금이 크게 터지지 않는다면은 기본 반등 폭에 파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이 종목을 여기 4만원 부근에서 첫 번째 매수가 됐었고요. 추가 매수가 35,500원 이 정도 부근에서 추가 매수가 되고 반등할 때 매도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시세를 보고 매도를 걸지 않기 때문에 그냥 걸어놓은 자리에서 매도가 되었고요. 오늘 피비파마하고 이트론은 잘 매도가 되었습니다. 그럼 피비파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따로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최근 종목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이 종목도 0.5 부근에서 바로 반등이 나왔고요. 여기에서 매수를 하고 밀렸다면 여기에서 한 번 더 매수를 하면 되겠죠. 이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에 따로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 보면 신규 상장주 패턴 분석이라고 해서 분석을 여러 종목을 해드렸고요. 여기에 써있죠. 어차피 타점은 거기서 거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 어차피 타점은요 0.5 아니면 38이고요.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는 종목들은, 그리고 거래대금이 조금 약한 종목들은 382에서 236 부분을 타점으로 보면 대부분의 종목에서는 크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신규 상장주 패턴 분석을 못 보신 분들은요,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생각하는 주식 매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잠깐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주식 매매는 붕어빵으로 빵을 만드는 것하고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붕어빵을 만들 때 붕어빵을 만드는 틀이 있고요. 반죽이 있겠죠. 그리고 반죽을 붕어빵 틀에 넣으면 붕어빵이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볼 때 여기에서 말하는 이 반죽은 종목 선정을 말하고요. 이 붕어빵 틀은 매매 기법을 말하겠죠. 그리고 이 나오는 결과물 붕어빵은 결국 수익이나 손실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주식은 좋은 종목을 골라서 좋은 매매 기법 안에 넣으면 결과물이 좋게 나올 거고요. 종목을 제대로 고르지 못하거나 종목을 제대로 골라도 매매 기법이 부족함이 많다면은 좋은 결과물이 나오지가 않겠죠. 그래서 저처럼 장중에 시장 상황을 못 보는 상황에서 주식 공부를 하는 방법은요, 장중에 시장 상황에 대한 판단을 하는 게 아니고 어떤 종목이 좋은 종목인지 고르는 연습을 하고요. 내가 가진 매매 원칙을 보완하는 것이 제가 하는 매매 기법의 전부입니다. 그래서 이 결과물이 좋지 않게 나올 때는 이 매매 기법을 점점 더 좋게 보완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내가 하는 매매의 방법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계좌관리 원칙까지 더함으로써 중간중간에 이렇게 굴곡이 생길 수도 있지만은 너무 늦기 전에 잘못된 방향이 있다면은 이 잘못된 방향을 빨리 알아채고요. 리스크를 최대한 회피하면서 다시 올바른 방향으로 이렇게 갈 수 있도록 항상 점검을 하고 보완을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주식의 방향이 맞다면 처음에는 큰 돈이 벌리지 않겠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계좌의 크기가 커지고 자연히 수익금도 따라서 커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드머니가 커지게 되는 단계까지는 어느 정도 인내심이 좀 필요한데요. 그 과정만 넘긴다면 그때부터는 조금 더 편안하게 매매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하고 주식에 대한 생각이나 관점이 비슷하신 분들께서는 오랫동안 저하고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